At this point, you're pretty much out of my mind. But when I close my eyes, I think about you every time. At this point, you're pretty much out of my mind. But when I close my eyes, I think about you every time. At this point, you're pretty much out of my
여기네. 와, 예쁘다.
어야.
여긴가?
여긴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맞습니다. 내가 머리 잘랐어요. <laughs>
물어본 사람?
아, 그거 아니고 우리 지금 경주입니다. 따란. 여기 왜 왔어? 여기 왜 왔어요?
여기요? 여기 오늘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바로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맞아요. 무슨 사진은? 아, 윌로우 봐야지. <laughs> 그러면은 우리 일단 집 맞고 지금은 밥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 거의 4시간 정도 차 탔어. 미쳤어, 미쳤어.
그러니까 서울에서.
우리 오늘은 이번은 서울에서 내려왔어. 그래서 되게 쭉 이렇게 광주에서 서울 가고 서울에서 이렇게 내려왔어. 이렇게 내려왔어. 아무튼 지금 택시 기다리고 좀 이따 식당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신났네.
응?
신났어.
저쪽이야?
저쪽인가?
어디죠?
여기 김슬채란데.
와, 사람 많아.
물어볼게. 내가. 웨이팅인가?
기다린 사람 있는 것 같아. 다 하나만. 진짜 예쁘다. Oh my god. 여기 너무 좋아요, 여러분. 너무 맛있겠다. 색깔 봐봐.
나랑 같이 먹어야겠다.
쌈장도 있어. 맛있어?
소스 안 찍어도 맛있어.
그래. 응? 다 어디? 늦었어.
괜찮아, 이거를 이렇게 잘하면.
읽는 약이네.
책갈피인데요. 가운데 테이블 끝에 보시면 스탬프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만의 책갈피로 사용하시면 되세요.
네네. 예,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신기하다.
삼각김밥.
삼각김밥으로 할까?
아니? 이거 뭘까?
원숭이다.
지미야 봐봐. 와, 엄청 크다.
진짜 크다. 조심해, 앞에.
근데 사람 많아. 이야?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사야 되나 봐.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하나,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하나, 둘, 셋.
With you, I love the way that you love me today. Let's run up through the fields where the sun shines and heals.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여기 살고 싶어? 노력해볼게. 좀 쉬어, 앉아서.
어?
좀 앉아 쉬어.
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동전 교환기. 그 아까 현금 필요하구나. 나 이제 초년이니까.
갑니다. 이 정도. 잘 안 되지? 잘 돼?
응. 했어.
응.
그대 잠깐 눈을 붙일 때 나는 마음에 불을 붙여요. 비밀의 나만의 초콜릿. 그대 차가운 몸을 녹일 때 나는
살랐다. <gasps> 떨어졌어.
초콜릿을 녹여요. 비밀의 나만의 초콜릿. 비스켓도 아니야, 쿠키는 더욱 아니지. 내 달콤한 그대에게 초콜릿이
귀엽다. 가자. 내가 다 묶어놓은 사람 있네.
그러네. 와, 묶을 자리도 없다, 여기.
친구도 있네. 직장, 상사. 먹자, 먹.
잘 먹겠습니다.
오빠, 맛있겠다. 좋네. 좋다.
나중에 결제하는데. 춥다.
추워?
방금 뜯은 것처럼.
아.
하나, 둘, 셋. 으아!
<laughs> 맛있겠다.
후추 어때?
<laughs> 그랬겠지. 잠깐만. 있어? 침? 문 열어 후에는 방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여기 작은 TV, 거울, 화장실. 화장실은 크네요. 괜찮다.
생각보다.
안녕.
안녕. 응. 저긴가 보다.
에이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응?
이렇게 할래.
응.
가자.
응.
거기야?
응, 저긴 것 같은데? 저기만 문 열려 있으니까.
응, 가자. 맞아. 어차피 너 연락해야 되잖아.
네. 안녕하세요.
사이즈는 밑에 있는 게 55, 66, 위쪽에는 77에서 99 사이즈시고요. 이런 화이트나 핑크 계열로 무난하게 많이 가시거든요.
음.
이렇게 하시고 밑에 톤도.
어떤 거 할까?
이것도 예쁜데?
이것도 예쁜 것 같아.
음. 그래? 저기 혹시 이거 한번 입어봐도 돼요?
네, 저희가 두 번까지 착장 가능하시거든요.
두 번까지 된다고 들어가지고. 남자께 이거구나. 여성께 선택권이 많네.
근데 이거 핑크 아닌 것 같아.
거울에 한 번씩 대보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한번. 이건 너무 어두워.
이거 너무 어두워요. 조금 더 밝은 걸로, 밝게.
응.
이거?
이거
너 나비 싫어하니까 나비는 안 돼.
웨딩은 이런 거 추천했어.
그래?
뒤에인가?
이렇게.
뒤에.
괜찮네, 이것도.
이거 괜찮다.
예쁘다.
이거.
엄마 잘했대, 예쁘대.
이거? 응, 머리 너무 예뻐. 근데 이거 어떤 거 해야 할지 모르겠다. 안 돼 있어.
아, 그 색깔은 안 돼. 추천 좀 부탁드릴까?
저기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시면 많이 하시는 느낌으로는 깔끔한 거 선호하시면 요렇게도 많이 하시고요.
응.
네.
커버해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밑에 조심.
뭐라 해야 되나?
어?
이거를 신발 왜 이렇게 높아? 짜증나게.
네. 여기서 한 바퀴 저희 빙 돌. 어디로 볼까요?
카메라 보시고 몸은 정면으로
좀 어색한데.
더 어색하시면 그냥 등에 짐 주셔도 되고.
할아버지 같아.
그리고 살짝만 올리세요. 그렇게.
Smile.
이렇게 하면 살짝. 좋아요.
오. <laughs>
네, 카메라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하면서 좋아요. 하나, 둘, 좋아요. 네, 고생하셨어요.
가자. 아, 나 맛있게 생겼어.
아우, 와사비. 맛있겠다.
맛있겠다.
먹어봐.
잠깐만.
어? 맛있다. 국물 맛있어. 먹어봐.
오. 응, 쎄.
참 좋네.
나 여기서 살래.
응?
나 여기서 살래.
맛있다.
여기 잘 왔어. 춥네.
조금.
밖에.
그렇죠. 엄마 계속 뭐래?
다시 들어갈까? 추우면?
들어갈까?
그러니까.
추운 거 같아.
너무 추워요.
Your grace is my defense. Your kindness calls me friend. Your love will never end. You're good to me. You're good to me. Your word is always true. My hope is found in you. Each day your mercies new. You're good to me. You're good to me.